네, 어, 지금 이 차는 파가니, 어, 존다입니다. 존다 빨라, 존다 빨라, 존다입니다. 얼마나 빠른지 정말 이름부터가 존다예요. 아, 그 존다 S라고 예전에 이제, 아, 우리가 그 이 차가 거의 차의 끝판왕, 정말 이 이상 빠른 차는 없어 라고 얘기했던 바로 그 차입니다. 정말 굉장히 과격한 그런 차체를 갖고 있고, 굉장히 과격한 차체에 나름대로의 그 트렁크 공간도 마련이 돼 있고 정말 예쁜 그런 자동차입니다. 아, 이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자동차로 한때 팔리기도 했었어요. 한국에 존다가 들어온 적이 있습니다. 존다를 수입하는 회사가 있었고, 그 존다 수입하는 회사에서 옵션 가격도 여러 가지로 제공을 했었는데, 그 옵션 중에서는 뭐 심지어는 엔진룸의 차, 차대 번호를 굳이 차대 번호를 다이아몬드로 넣는 그런 옵션도 있었어요. 아, 가죽이든 이런 것들 보면 이, 이 감촉이나 이런 것들, 물론 이건 약간 올드 카입니다. 예전에 나왔던 그 존다를 다시 한번 보여주는 거예요. 이런 존다가 저렇게 와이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존다의 컨버터블 모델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존다는 이때 당시에 그렇게 흔치 않았던 카본을 가지고서 이 전체를 다 꾸몄어요. 그러니까 자동차에 돈을 아끼지 않고 쏟아부으면 어떤 차가 만들어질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게 바로 이 존다였습니다. 파가니 존다의 좌석에 한번 앉아볼까요? 어우, 존다의 좌석이 정말, 아, 정말 멋집니다. 어, 이게, 어, 핸들이나 이런 것들은 뭐 약간 올드하긴 합니다. 그리고 이 버튼들도 굉장히 옛날의 버튼들이죠. 아, 그런데 이 안에 들어왔을 때 정말 슈퍼카의 그 감성이 느껴집니다. 기어 노브 한가운데 스타트 버튼이 있어요. 이것이야말로 바로, 어, 진정한 슈퍼카의 어떤 그 레이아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네, 아, 존다는 이렇게 그 슈퍼카이면서도 충분히 여러 가지 그, 어, 소비자를 위한 그런 요인들을 담고 있어요. 근데 뭐 이런 것들 보면, 이런 것들 보면 그 가죽 스트랩으로 이용해서 엔진룸을 연다거나 할 때 이 스트랩을, 어, 가죽 스트랩으로 고정시키는 이런 부분은 굉장히 클래식하게 잘 만들었었죠. 이제 존다에서 세대가 바뀌었어요. 세대가 바뀐 게 어떤 식으로 가냐면 이 와이라로 바뀝니다. 와이라 중에서도 완전히 시대가 크게 변화된 걸 느낄 수가 있죠. 시대가 크게 변화되면서도 어, 그 디자인에서는 그 클래식함을 그대로 어느 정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이 와이라 같은 경우는 곳곳에 aerodynamic이 정말 특이하게 생겨 있어요. 이 부분이 올라와요. 이 부분이 올라오면서 그 브레이크를, 어, 에어 브레이크를 만들어내는 것이 이 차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어, 뭐 곳곳에서 볼 수 있는, 아, 지금 어떤 장면이냐면요, 맥라렌 직원에게 파가니 와이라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네요.
<laughs> 우리 차가 너네 차보다 좋아.
그런 거죠.
근데 이 차는 뭐 다른 하이퍼카들의 로드스터처럼 뚜껑을 붙였다 뗐다 하는 그런 구조인 거죠.
네. 네.
근데 뚜껑은 어디다 놓죠? 차고에 넣어야 되나요?
아, 일단 자기 차고는 다들 갖고 있을 거예요.
네.
그런 걱정은 전혀 하는 사람들이 살 수 있는 차가 아닙니다.
네.
서로 이제 자기 차가 더 좋다 이런 얘기 하는 거 있죠. 이게 핀 봐라 이거 뭐 이러면서, 이건 또 얼마나 좋은지 알아?
음.
뭐 이런 식으로.
근데 굉장히 좀 한 가지, 오, 그렇죠.
엔진룸이 들여다보이는, 맞아요.
저런 식으로 보여줘야죠.
보일 듯 말 듯 하면서 엔진룸이 싹 이렇게 마치 보여줄 듯 안 보여줄 듯 저런 진짜 멋을 알아요.
예. 예.
이 파가니 씨가 만든 자동차인데, 이 파가니 씨가 만든 자동차는 정말 저 끝판이 어떻게 생겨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사람 같아요.
음.
한번 앉아보시죠. 파가니 와이라에 한번 앉아보시는 그런 영광을 한번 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운전석에 앉아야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게 제가 파가니 와이라, 우리나라, 우리나라 기자 중에 처음으로 와이라에 앉아보는 그런 영광을 누리게 되네요. 아, 실내가 무슨 그 흔히 타임머신 같은 그런 거, 옛날 영화에서 보는 그런 타임머신 같이 생겼어요.
아, 여기 막 프로펠러, 비행기 프로펠러 같은 이 버튼 모양이 있고요.
예.
이쪽에서 보면은 명확하게 보입니다.
네, 이게 마치, 네, 프로펠러처럼 음성, 음성 인식도 있어요.
예.
<laughs> 음성, 음성 command 기능도 있고, 그리고 여기 보면 와이퍼 기능도 있고, 깜빡이도 버튼을 눌러서 핸들에서 이렇게 깜빡이를, 이걸 누르면 크락션이죠.
아. 아. 음. 그쵸. 예. 음, 그렇죠.
이 안에서 다 핸들에서 손을 떼지 않게, 크락션이 여기 붙어 있으면 손을 떼야 되잖아요.
해결할 수 있게. 예. 음.
그러니까 손을 떼지 않고 크락션을 누를 수 있게. 페라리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생겼어요.
그쵸.
파가니 씨가 옛날에 페라리에서 일하시던 엔지니어이기 때문에 페라리의 여러 가지 감성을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이, 예. 음. 그쵸. 어, latch 하는 것도 라이트, 어, 불, 예.
여기 launch 라, launch 뭐예요?
아, launch
Launch control이에요? 이걸 누르면 발사되나요, 차가?
<laughs> 굉장히, 아니, 이건 되게 특이한데 이 버튼이 여기 달릴 이유가 없는데.
아, 그, 그렇죠. 굉장히 특이하게.
이게 아마 뚜껑 이, 닫고 열고 할 때 뭐 이게 쓰는 그런 게 아닐까요?
그럴 수도 있는데 뭐 정확한 원인은, 정확한 방법은 모르겠어요.
예, 예. 음.
어, 일단 이 차에 앉아본 사람은 저희밖에 없기 때문에 저희 마음대로 말하면 됩니다.
예. 차를 <laughs> 예.
이걸 누르면 조수석에 있는 사람이 튀어나가는 거예요.
<laughs> 그런가요?
<laughs> 발사되는 거죠, 발사.
아.
아니, 아니면 말고.
네, 그렇죠.
<laughs> 아니면 말고.
뚜껑 열리고 나서 사람이 튀어나가는, 예.
네. 버튼들이 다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그러니까요. 와.
이게 진짜 옛날 클래식카, 뭔가, 네, 무슨 지금 시대의 자동차라고 보여주지 않는 그런 묘한 느낌을 주고 있죠.
그렇죠. 이게 이것도 뭔가 프로펠러 돌아가는, 예, 그런 모양인 거고. 네. 그쵸. 막 윙스, 막 도, 아.
지금 기어 노브도 페달도 참 희한한데 이걸 보여드려, 보여드릴 수가 없는 게 조금 아쉽네요.
이따가 내리시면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페달이, 네, 계기판도 다 뭔가 이렇게 비행기인데 칠십, 칠십 년대나 칠십 년대 아주 럭셔리 비행기 같은 느낌을 주고 있어요.
아, 예. 비행기 구형, 예. 예. 그쵸.
이런데도 아, 네. <laughs> 열어보지 않는 걸로.
<laughs> 예. 오, 여기, 여기도 뭔가 수납 공간이 있는데요?
에어백도 달려있네. 아니, 이걸 수납 공간으로 만들었어요? 여기 공조장치를 원래 만들어야 되는데 공조장치가 지금 안 달려있는 것 같아요.
예. 음. 그런, 아, 아직 그, 예.
네, 엔진 스타트 버튼 여기 달려있고, 이게 파킹 브레이크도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네요.
<laughs> 그러네요.
어, 그 이게 벤츠 키를 쓰네요. 파가니가 벤츠 키를 쓰고 있는데, 예, 꽂아서 돌리는 유에스비도 꽂을 수 있다.
아, 예, 예. 이렇게 끄게 돌리는, 예. 와.
세상에 유에스비인데 이렇게 놀란다는 게, 네, 파가니에 이런 게 있다니.
<laughs> 예. 파가니의 이런, 예. 전체적으로 실내 자체가 굉장히 칠십 년대라고 말씀하셨는데 저는 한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막 그런 비행기들, 예, 예.
그렇죠? 한 사십 년대, 오십 년대 자동차 시대.
그런 요런 버튼들도 도어 오픈하는 이 버튼들도 굉장히 특이하고, 예, 진짜 비행기 같네요.
네네. 자동차는 아니고 비행기 같아요. 그리고 이, 이런 것들 보면 그냥 타임머신에 들어온 것 같아요.
어, 저 여기에 술 같은 것 좀 하나 이렇게 숨겨놓고,
뭔가 이런 수납 공간이나 술. <laughs> 그리고 여기 가방도, 이 가방 하나하나가 정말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든 것 같은 그런.
예, 그쵸. 그리고 헤드레스트 뒤에는 또 스피커가 있어갖고 사운드 같은 것도, 예, 어,
그렇죠. 뒤에서 이렇게 쏴주는 거죠, 소리를. 사운드에도 전혀 그 손색이 없도록 만들려고 노력한 거예요. 그러니까 파가니 씨는 정말 멋을 아는 사람이에요.
그쵸.
파가니야말로 정말 최고의 신사 아닌가.
왠지 그 펍에, 펍에 갔을 때 되게 백발이 노회한 신사가 맥주 한 잔 그냥 가볍게 마시는 듯한 그런 노중년의 모습이 딱 연상되는, 예, 예, 그쵸.
바로 그 사람. 약간 꽃중년이잖아요, 파가니가. 네, 아무튼 대단한 차 살짝 봤습니다.
아, 저, 와, 이것도 기계도 되게 이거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에이엠지의 여러 가지를 또 그냥 다 드러나 보이는, 지금 뭐 중립, 네, 중립을 넣거나 뭐, 예, 이런 식으로.
예. 중립 놓고 뭐 놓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플러스 마이너스가 굉장히 뻑뻑하긴 한데 엄청, 와, 이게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예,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미래까지 공존하는, 몸도 완전히 딱 잡는 그런 레이스 카란 말이에요.
미래까지 공존하는, 예, 그렇죠.
이런 레이스 카로서 갖추고 있는 것도 다 갖추고 있고. 아, 파가니.
근데 이게 기술적으로 굉장히 특이한 게 뭐냐면은 보통 쿠페가 그 아까 그 컨버트 로드스터가 쿠페보다 좀 무겁잖아요.
네.
근데 이 차는 쿠페보다 더 가벼워요.
그렇죠. 천장 부분을 그냥 떼내있는데,
떼, 아, 떼내지 않은 상태에서도 더 가볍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런 경량화 소재를 많이 사용해서 가볍게 만들었고, 여기서 이렇게 보면은 안에 이 이런 프로펠러도 보이고 굉장히, 예.
그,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아, 대단합니다. 그렇죠. 뭔가 기계장치 속에 들어온 것 같은 천공의 성 라퓨타의 한 로보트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죠.
아, 진짜 멋있네요. 어디서 봐도 멋있는 차네요.
진짜요. 거리에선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저는.
<laughs> 그쵸?
주차돼 있는 건 많이 봤는데.
아, 주차되어 있는 거 많이 보셨나요?
아, 모터쇼에서, 그리고, <laughs> 그리고 또 예전에 한국에 파가니가 들어온 적이 있었어요.
아, <laughs> 음,
그때 당시에는 정말 누가 그런 차를 뭐 이십억 넘게 주고 사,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쵸.
페라리보다 뭐 몇 배나 더 비싼 차를 누가 사 이랬는데, 네, 페라리보다 훨씬 빠릅니다.
그쵸. 하긴, 예. 저는 파가니 존다 R을 좀 많이 타봤죠.
그쵸.
예.
서킷에서, 뉘르부르크링에서 거의 하루에 백 번쯤 달렸죠.
예, 그쵸. 뉘르부르크링 존다 R을 타고, 예, 그쵸.
네, 뉘르부르크링을 완전 외울 정도로. 그냥 존다가 왜 그렇게 브레이킹이 잘 되나 했더니 이게 이렇게 에어 브레이크가 딱, 네, 딱 되면서 이 에어 브레이크가 필요한 상황은 감속할 때잖아요.
아, 음, 여기, 예, 에어 브레이크가 딱 되네요. 예, 그쵸.
그러니까 코너에 들어설 때 감속하는데 그때 코너에 들어가기 전에 에어 브레이크가 이렇게 downforce를 만들면서 코너를 돌게 돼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사실 그 downforce를 수, 그 코너마다 넣었다가 뺐다 넣었다 뺐다 하는 그런 형식으로 이게 돼 있는데, 그게 아주 이 차의 그 퍼포먼스를 극대화시키는 그런 요인인 것 같아요.
음, 그렇고요.
핸들을 돌렸을 때도 그립을 유지해주는, 네 바퀴의 힘을, 무게를 딱 눌러주는 그런 게 이 차의 매력이죠.
차가 이 정도면 예술인 거죠.
네, 아, 존다 씨는 빼고요. 파가니 씨죠, 사실 파가니 씨.
예.
그 예술품의 영역에 올라선 예술가입니다, 파가니 씨는.
예.
그리고 파가니 씨가 사실 영어를 전혀 안 해요.
음.
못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안 하는 자부심, 자존심 이런.
그런 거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좀 찍어주실 수 있어요, 피디님?
에이엠지로부터 엔진을 공급받죠.
예.
이 파가니 존다만을 위한 엔진을 공급을 해줍니다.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파가니 존다가 아니고서는 이 엔진을 쓰지 않는데 대단한 두 파트너가 만난 것 같아요. 아, 저게 천장이군요.
아.
이게, 이게 루프인데, 루프가, 예, 이 루프를 이렇게 씌울 수 있도록 돼 있는데,
음, 그러네요. 근데 굉장히 가벼울 것 같지 않아요? 딱 봐도?
근데 유리라서 유리가 가벼워봤자죠.
유리인가요?
네, 이 부분은 카본이에요. 이 부분은 유리죠.
네.
잠깐만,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우리 탁 깨트리면 그때는 우리 정말 인생에 살짝 전환점을 갖게 될지 몰라요. 네, 어쨌든 그렇게, 네, 그렇게 무겁지는 않은 걸로.
그러니까 요만큼, 아, 아.
그래요. 그렇게 무겁지는 않아요. 기대보다 가볍지도 않고.
아, 멋있다, 진짜.
자, 루프를,
집에 가면은 존다 아리나 좀 타봐야겠네요.
네, 존달 간만에 한번 타보는 걸로.
So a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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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n we met
<laughs> 이렇게 별 이상한 중국인 다 보겠네 이러면서 지금 웃고 있습니다.
谢谢.
谢谢. 자, 아, 전단 여기까지 끝!